한반도의 6.25, 중국의 국공전쟁, 베트남 형제전쟁, 시리아 전쟁, 이것은 모두 내전이었다. 그리고 이번엔 미국이다. 시빌워, 분열의 시대. 분열과 혼란에 빠진 미국의 내전의 모습을 그린 영화가 상상으로 만든 장면들이 지금 현실에서 하나씩 재현되고 있습니다. 하나, 트럼프의 삼선 암시. 시작은 이 사진 한 장이었습니다. 2025년 9월 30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 집무실에서 열린 셧다운 협상 중 책상 위에 트럼프 2028이 적힌 빨간 모자를 올려둔 채 사진을 찍었습니다. 헌법상 불가능한 삼선을 노골적으로 암시했죠. 영화 속 삼선 독재 대통령 설정이 현실로 번지고 있습니다. 둘, 정치폭력의 부활. 이제는 말이 아니라 총이 오가고 있습니다. 극우 정치활동가 찰리 커크가 2025년 9월 10일 충격으로 암살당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극우와 진보 시위대 간의 충돌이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영화 속 내전의 불씨가 이미 거리 위에서 피어나고 있는 셈이죠. 셋, 극단적 분열. 트럼프 대통령은 일부 민주당 우세 지역을 반란 조짐 지역으로 지목하며 연방군 투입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주민들은 충격과 공포 속에 갈라졌고 연방의 군대가 자국 시민을 향해 움직인다는 그 현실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시빌 워의 주간 내전 장면이 현실로 재현되는 듯합니다. 시빌 워는 더 이상 영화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건 지금 내전 위기에 처한 미국의 현실입니다. 미국은 더 이상 우리가 알던 미국이 아니다라는 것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